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인생은 그야말로 좀 우리가 볼 때는 집요할 만큼 그 절대적인 가치를 놓고 달렸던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10가지 비밀 중에 마지막이 뭐냐면 절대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성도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해도 상관없고 안 해도 상관없는 그런 일을 하다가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안 하면 안 되는, 반드시 해야 될 일을 하다가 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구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세상의 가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적인 것과 하나는 절대적인 것 있죠. 상대적인 것은 늘 변한다는 것이죠. 어제는 맞고 오늘은 틀리고, 그 영화 제목도 있죠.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고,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고. 그러니까 어느 상황에 따라서 늘 이게 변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는 사실은 늘 변합니다. 우리가 만든 제도, 정권이 바뀌어도 많이 바뀌고요. 시대가 바뀌어도 바뀝니다. 옛날엔 노예제도가 절대적이었죠. 그 시대는 그게 없으면 나라를 운영할 수 없었던 경우도 있죠. 그래서 로마도 그랬고요. 미국도 사실은 남북전쟁의 원인이 결국은 노예제도와 깊은 관련이 있죠. 왜 노예제도가 필요했냐면, 남쪽은 거의 다 농업국가였고 북쪽과 동서는 공업국가였는데, 공업국가는 굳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노동력이 필요 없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 넓은 농지를 다 움직이려고 하는 남쪽은 노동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그 일반 노동자를 데려다가는 도저히 그게 운영이 안 되니까 그들은 노예가 필요했던 거죠. 이렇게 보면 그런 제도가 그런 시대에 따라서, 근데 이제 노예 제도는 농업이 과학화되고 이러면서 더 이상 또 그렇게 많은 농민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공업화되고 산업화되면서 노예제도라는 것도 사실은 별로 의미 없어지고, 이렇게 언제나 이러한 제도들은 언제는 필요했고 언제는 필요하지 않고 뭐 이런 겁니다. 이런 것은 다 상대적인 거예요. 근데 절대적인 건 뭐냐? 어느 시대, 어느 상황, 어떤 환경이 되어도 변하지 않는 것. 그건 절대적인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에게 공기, 물 이런 건 절대적인 거예요. 옛날 사람도 그게 꼭 필요했지만 지금도 필요한 거죠. 절대적인 것은 시대가 달라진다고 해서 바뀌는 게 아닌 거예요. 이거는 절대적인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인 건 대부분 우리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라고 한다면, 절대적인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건 다 절대적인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대적인 것의 가치보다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상대적인 가치에 사실은 인생의 모든 걸 거기다 집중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인생을 자칫 잘못하면은 중요한 걸 놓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의 영적인 비밀을 알고 있는 성도라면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5가지 절대 응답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인간과 하나님을 믿는 인간은 이거는 본질적으로 완전 다른 겁니다. 그죠? 이건 절대입니다. 그죠? 하나님을 믿어도 그만, 안 믿어도 그만이 아니에요. 이거는 반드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왜? 인간은 연약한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신이기 때문에 연약한 인간은 반드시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게 인간의 절대입니다. 우리를 영적 존재로 창조한 그 창조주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가? 그러니까 안 믿어도 세상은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반드시 후회하는 거예요. 왜? 절대적인 거기 때문에. 안 믿고 살 수도 있어요. 안 믿고 뭐 부귀 영화를 누리고 안 믿고도 얼마든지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같으나 반드시 후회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믿어야 되는 거지. 이게 절대 주권입니다. 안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이거는 구원이죠. 구원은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그만이 아니에요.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인간은 절대 계획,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뭐냐? 모든 인간을 구원하는 겁니다. 구원을 반드시 받아야 돼요. 하나님을 인정하긴 하는데 구원 못 받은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인정한다고 믿는다고 해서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구원은 또 다른 차원이에요. 그죠? 물이 있다는 걸 알지만 물을 안 먹으면 생존할 수 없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뭐냐? 구원. 언약은 복음입니다. 구원이 절대적인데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 하는 거예요. 복음이 아니면, 그리스도가 아니면 복음이 아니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절대 언약이 뭐냐면 절대 계획을 성취시키는 방법입니다. 그죠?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필요하고 인간은 구원을 반드시 필요한데 그 방법이 세 번째요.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구원을 필요로 한 것까지는 아는데 복음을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틀린 방법을 씁니다. 구원받고 싶어가지고 선행을 하거나, 구원받고 싶어서 뭔가 열심히 착하게 살거나, 구원받고 싶어서 다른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믿고 구원도 필요한데 복음을 모르면 구원을 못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이 복음 모르는 걸 가장 억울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구원 받아야 된다는 걸 알아요. 인간은 구원 받아야 된다는 걸. 근데 세 번째가 틀렸던 거예요. 유대인들은 복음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율법을 선택해버렸어요. 복음이냐 율법이냐 해서 그들은 율법을 선택했고 율법을 지키면 구원 얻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오늘날 제가 성정동에 그 신부님을 우연히 전에 한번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 신부님이 그러더라고요. 무슨 일로 이렇게 얘기하다가 왜 그 카톨릭은 이렇게 마리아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강하냐 그랬더니 구원을 얻는 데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구원을 얻어서 내가 그럼 마리아를 믿으면 구원 얻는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했더니 아, 그건 너무 교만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구원은 죽어봐야 한대요. 그러니까 이들은 구원의 확신도 없어요. 그런데 구원을 얻으려고 나름 하는 겁니다. 마리아도 믿어보고 성자 사상이라고 해서 훌륭한 사람의 도움도 필요로 하고, 성인 사상이죠. 성인들. 그리고 예수도 믿어야 되고 또 착한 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해보는 겁니다. 왜? 구원을 얻는 방편으로 나름 좋다고 하는 건 다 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 언약. 언약은 이것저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그대로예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복음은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구원 얻는데 이것도 필요한 것 같고 저것도 필요한 것 같고 온갖 잡다한 걸 다 갖다가 섞어버리는 거죠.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절대 언약. 이거 알아야 돼요. 그리고 절대 여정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들이 이 땅에서 구원을 얻었어요. 우리가 복음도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면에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이제 아는 겁니다. 하나님도 믿죠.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도 알죠. 그리스도를 알아서 구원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절대 여정 알아야 돼요. 여정이 뭐죠? 그럼 우리는 뭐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하는 거야. 구원 받았어. 그럼 구원 받고 그러면 천국 가면 끝이네? 그러면 뭐 죽으면 되는 겁니까? 천국 가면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여정이 있어요. 그게 전도자의 삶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미션이에요. 절대 미션. 이거를 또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 이유요, 건강을 주신 이유요, 경제를 주는 이유요, 가정을 이루게 한 이유요, 모든 이유는 이것 하다 가라는 것이 절대 여정이 전도자의 삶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남겨야 할 절대 목표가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목표와 우리의 목표는 좀 달라요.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고요. 우리의 목표는 제자를 남기는 겁니다. 이게 절대예요. 절대는 다섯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구원을 알아야 되고, 복음을 알아야 되고, 전도자의 삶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제자를 남기고 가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숨 쉬는 거고, 이것 때문에 우리는 사는 거예요. 이거 하다 가는 겁니다. 그래야 그 사람을 가장 행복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 이 다섯 가지를 다 모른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짐승 같은 거라고.
이 다섯 가지를 다 모르고 살면 그냥 일반적인 동물과 뭐가 다르냐. 짐승이라는 말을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어떤 분한테 왜 짐승이라는 말을 쓰는지 모르겠다 하는데 표현이 짐승하죠. 짐승은 이제 동물을 좀 낮춰 부를 때 하는 건데, 이 일반적인 동물하고 인간이 뭐가 다르겠냐. 같은 수준이지. 그러면 그렇잖아요. 구원, 하나님도 몰라, 구원도 몰라, 복음도 몰라, 전도자의 삶도 관심 없어, 거기다 제자 세우려는 관심도 없어. 그럼 뭐 일반 동물들이 그냥 가족이나 챙기고, 동물들은 하는 게 있어요. 먹고 자고, 그 다음에 뭐요? 자기 새끼 낳고 기르고 보호하고, 그건 다 합니다. 동물들이 딱 그 정도 수준만 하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본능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야. 짐승이란 단어 좀 나쁠 수 있지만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본능적으로 육체를 가진 존재가 늘 하는 거, 그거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게 뭐죠? 자식 사랑하고 자식 돌보고, 그거는 새들도 다 합니다. 까치들도 보세요. 새끼 얼마나 뭐 하는지. 그 개들도 보세요. 자기 새끼 누가 건드리려고 하면 그냥 가만 안 있잖아요. 자기 새끼 보호하고 사랑하는 건 본능입니다. 그 짐승도 다 아는 거예요. 물론 이제 짐승만도 못한 인간도 있지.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 그겁니다. 짐승이 할 수 있는 것도 안 하는 인간. 새끼를 먹이지도 않고 보호도 안 하고 지키지도 않고 <laughs> 도리어 새끼 잡아먹고 이러면 이제 그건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지. 근데 그런 인간도 있잖아요. 자식을 죽이기도 하고 막 이런. 그러나 그 정도 수준으로 살아서 되겠냐는 거예요, 인간이. 그건 진짜, 그럼 차라리 진짜 뭐 야생에 사는 동물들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인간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절대라는 가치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관심하다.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도저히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자기 자녀인데 자녀가 짐승처럼 살아보세요. 그 부모라도 진짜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겠지. 인간이 이 다섯 가지를 이해 못하면 하나님은 내버려 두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거야. 뭐, 네 알아서 살다 가라는 거지. 그 다섯 가지의 인생은 살아도 산 게 아니고 죽어도 죽은 게 아니잖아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거기에 우리는 의미를 부여하죠. 인권. 그건 우리가 우리끼리 하는 가치예요. 인권. 그건 우리끼리 귀하게 보는 거예요. 인권. 그러나 하나님은 인권에 대해서 관심 없습니다. 인권에 뭐 관심 있겠어요? 하나님은. 그렇잖아요. 뭐에 관심 있을까요? 하나님의 영이 회복된 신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 안에 신권이 있기를 원하는 거지 인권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꾸 그런 얘기가 가지고 아, 왜 전쟁을 하나님은 방치합니까? 그 뭐 동물들이 싸우는 거 우리가 또 관여합니까? 야생에서 사자들끼리 싸우고 사자가 뭐 저기 뭡니까? 예? 멧돼지 잡아먹고 뭐 하이라나 잡아먹는 것에 우리가 관여 안 하잖아요. 관여 안 합니다. 그건 냅둡니다. 그건 자기들끼리 룰이니까. 본인들의 룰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자연의 룰에 관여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아무리 이렇게 봐서 안타까워도 코끼리가 새끼를 딱 낳았어요. 근데도 사자가 와서 바로 잡아먹어. 인간이 관여 안 합니다. 우리가 보면서 아, 안타깝다. 저 녀석은 좀 더 살만한 텐데 왜? 그건 걔가 그렇게 태어난 거면 그렇게 어쩔 수 없는 거야. 운명이 그렇게 거예요. 똑같다고 저는 봅니다. 세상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살려고 해요. 하나님이 거기에 관여 안 합니다. 그건 너희들의 룰이라는 거예요. 잔혹할 것 같으나 전체적인 질서를 놓고 보면 잔혹한 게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는 성경에 나오잖아요. 방임, 방치해두겠다. 너희들이 알아서 하도록. 하나님의 관심은 딱 하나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집중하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근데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만약에 저 들판에 사람이 하나 있는데 사자들이 왁 달려들어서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면 그때는 인간이 어떻게 해요? 가만 안 있죠. 우리가 달려들죠. 총으로 쏘든지 뭐 해서 그 사람을 지키잖아요. 코끼리 새끼를 다른 사자가 가서 잡아먹는 건 내비두는데 인간을 만약에 동물이 사자가 누가 와서 건드리려면 가만 안 있어요. 인간이 아는 한에서는 반드시 가서 징벌을 내려버리죠. 개가 만약에 사람을 물었다, 물어서 죽였다. 개 어떻게 해요? 반드시 찾아서 죽여버리잖아요. 왜? 감히 동물이 인간을 건드려? 이겁니다. 감히 짐승이 사람을 건드려? 이거거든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영권을 가진 사람을 만약에 일반 짐승 같은 인간이 건드리려고 하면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골리앗을 죽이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켜야 되겠다는 거예요. 언약 가진 자에 대한 하나님 절대 사랑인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게? 전 그게 딱 깨달아져요. 성경을 읽다 보면 아, 하나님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예요. 왜 하나님은 저 광야길에서 여호수아, 갈렙, 모세, 라합 이런 사람에게만 집중합니다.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신권에 관한 부분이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그들이 죽고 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그냥 질서를 남겨, 질서입니다. 질서. 살다 죽어라. 자연스럽게 내버려둡니다. 오직 관심은 딱 하나예요. 언약 가진 하나님의 백성에게 집중합니다. 그래서 이 절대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라는 단어는요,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련된 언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사랑은 어떻다? 나는 영원히 너를 사랑하리라. 로마서 8장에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 누구도 이 사랑에서 끊지 못하게 하고 난 너를 지키겠다. 요한일서 5장 18절도요. 하나님께로 난 자가 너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너를 만지지도 못하겠다. 이렇게 하는 언어의 표현들은 누구에게 해당된 거냐? 그냥 인간에 대한 해당이 아닙니다. 인간에 대한 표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요, 우리의 의식주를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면 저 코끼리가 먹고 사는 것을 도와주세요 하고 외치는 거에 대해서 사람인 우리는 별 관심 없습니다. 어떤 때는 자연이 그렇게 막 뭐 먹을 게 없어서 굶주려서 개들이 굶주려 죽고 하면 때로는 먹을 거 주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먹입니다. 뭐 저런 데다가 여러분 고양이 사료 갖다 놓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처에. 그 정도 하는 거는 뭐예요? 기본적으로 그래, 너 그냥 죽는 게 너무 안타까워, 불쌍해 주는 정도예요. 이렇게 먹이 잠깐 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다 먹을 거 주세요 하는 것은 그냥 먹이, 그래, 고양이 먹이 주듯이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게 이게 굉장히 감질나는 거죠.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안 주면 운 없는 고양이는 어디서 죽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의식주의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저기 아프리카에 지금 가뭄으로 수많은 동물들이 아사 직전이다 해도 인간은 그 동물에 별 관심 없습니다. 아, 안타깝다. 좀 비가 왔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 생각하지 우리도. 그러나 사람이 아사하면요, 막 뭐 유엔에서 무슨 단체에서 뭐 먹을 걸 보내주잖아요. 왜? 사람이니까. 사람은 사람에게 관심이 있거든요. 동물에게는 그냥 적당한 동정심은 있어도 크게 안 신경 안 씁니다. 하나님이 똑같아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굉장히 관심을 갖지만 영적인데 무관심한 사람에 대해 하나님은 관심 별로 없습니다. 동정심은 있을 수 있으나 관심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불신자가 아무리 하나님께 몸부림쳐도요, 하나님은 불신자한테 동정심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닥 관심은 없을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영적 원리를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요, 무조건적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구원을 알아야 되고 복음을 알아야 되고 전도자의 삶을 이해해야 되고 제자 세우는 사역에 관심을 갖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을까? 그거는 자 구원 못 받은 사람들이 관심인데 거기 하나님 관심 없어. 네가 구원받은 사람이 맞다면 그의 나라와 의를 놓고 관심 가져. 그리야 하나님이 너를 눈동자처럼 모든 것이 다 필요함을 알고 지켜주고 공급해주지 않겠느냐. 이거는 굉장한 원리예요. 이건 영적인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이 말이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세 가지를 반드시 참고해야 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내 생각대로 하면 안 되냐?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무슨 종교니 율법이니 무슨 감정이니 인권이니 정의니 사랑이니 이런 단어들은 사실 우리가 만든 것들이거든요. 그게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 볼 때 왜냐? 로마서 3장 4절 읽어보면 알아요. 사람들은 다 악하고 오직 하나님만 진실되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영적으로 죽어있는 인간이 만들어낸 가치는 하나님이 별로 관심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25절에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우리가 볼 땐 발라요. 그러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우리가 아무리 이건 좋은 겁니다, 아무리 이건 굉장한 겁니다 해도 하나님이 볼 땐 아주 무가치한 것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놓고 하나님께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절대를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 뭐라죠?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방법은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8절에 뭐라고 나왔냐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겁니다. 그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붙잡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요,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냥 말씀이 아니에요. 성경에도 수만 가지 말씀이 있거든요. 성경에 수만 가지 말씀, 그 중에 말씀 중에는 복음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노아 시대도 수만 가지 말씀이 있죠. 그러나 노아가 딱 하나 잡았어요. 절대적으로 방주입니다. 모세는요, 출애굽이라는 언약 잡은 거예요. 피언약. 다윗은요, 성전 건축을 잡았어요. 이사야는 그루터기 언약을 잡았어요. 이렇게 절대적으로 붙잡아야 할 말씀이 있어요. 복음의 말씀이 있어요. 초대교회는 뭘 잡았을까요? 오직 그리스도 잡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자, 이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뭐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절대 뜻이에요. 모든 사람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그걸 구속사라고 하잖아요. 구속사. 성경은 구속사로 기록됐다, 이런 말을 기억나시죠? 구원을 위한 역사란 말이에요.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히스토리예요. 역사. 여기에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성도의 관심. 그래서 전도자의 삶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응답 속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바로 이 5가지를 반드시 기억하는 겁니다. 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절대 가치 5가지예요. 진짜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진짜 구원의 필요성을 알아야 되고, 진짜 복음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진짜 전도자의 삶에 관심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제자를 남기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그 얘기하는 거예요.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전도자의 삶입니다. 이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리고 바울의 평생의 삶은 제자 세우는 일을 하다 갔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직이란 단어를 바로 여기다 붙일 수 있는 거죠. 오늘 또 이 축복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인생의 중요한 응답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5가지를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절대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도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을 살고 가장 소중한 인생을 살다 갈 수 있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